혹시라도 내가 방송에 나올까봐 숨죽이고 혹시라도 내가 방송에 얼굴이 비출까봐 고개를 숙이고 계셨던 분들은 당당히 얼굴을 드시고 같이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가 어딘가요? 제주도여가지고 제주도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삼다도 소식 들려드릴게요. 산다토라 제주에를 아카시로 말을래 바닷물에 지스는 사겨 옷같이 피었구나. 다같이 흰흰머리 소년이 물결 속에 꺼져가네. 물결 꺼져가네. 산다토라 제주에를 돌멩이로 말을래 돌뿌리에 걷어채는 사랑은 없다더라. 햇볕이 지새리는 영차방아가 밤새워 들려주던 콧노래가 부서지다. 콧노래 부서지다. 별새는 다정 서로를 잊는 밤 기억이 끝이 헤어지시라 아픈 마음새 그 말 한마디 오랜 구름이라도 난 차갑게 말하리라. 안녕히 뜨겁게 안녕. 또다시 마주고 사랑하고 있다고 비속히 나아간 그 끝에 내 기억이 떠난다. 보내지 못 이기겠지. 그날 밤에서 길게 날 그리워 부리쳐도 난 차가 말하리라. 안녕히 뜨겁게 안녕. 우리 또 만나요. 안녕.
아쉬우세요? 아쉬우면 소리 질러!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침착합시다. 자, 아쉬워서 우리 박서진 씨가 여러분들 사진 촬영 한번 한다고 합니다. 네. 네. 자, 그대로 앉아 계세요. 자기 빨리 옆 사람 보면서 메이크업 다시, 모자, 머리 이거 다시 확인, 배경도 보고. 이거 잘 나오나 저도 한번 찍어봐도 되죠? 일어서서 됩니다. 그래요?
자, 빨리 저기 서진 씨 하는 동안 빨리 단정하게 예쁘게. 저 빛 괜찮나요? 저 빛 조금만 줄여주시면 고맙습니다. 오케이. 뒤에 계신 분들이랑 저랑 찍읍시다. 이렇게 저랑 찍고. 자, 한번 잘 나오나 한번 찍겠습니다. 자, 우리 서진 씨만, 서진 씨만. 자, 여러분들 뿌이 하나, 둘, 셋, 뿌이 사랑해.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이 박서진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잠깐만요. 의자에 앉아 계신 분들만 그대로 앉아 계시고, 예, 안전하게 천천히 이동 준비를 하겠습니다. 뒤쪽에, 자, 앉아 계신 분들 서두르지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자, 비옷 같은 경우는 가셔서 여기서 벗지 마시고 가셔서 벗어주시고, 자, 뒤쪽보다 천천히 빠지면 그 다음에 앞쪽 자리부터 순차적으로, 예, 백석부터 해서 순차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뒤에 분들 빠진 다음에 의자에 앉아 계신 분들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손 꼭 잡고, 자, 조심히 안전하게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차장도 어두운 곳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접촉사고 나지 않게, 예, 다시 한번 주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천천히 이동하십시오. 천천히. 누가 뛰어가는지 다 보입니다. 천천히 이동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풍선 같은 경우도 현장에 버리지 마시고 집에 기념으로 가져가신 다음에, 예, 나중에 잘 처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앉았던 자리, 예, 잘 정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물건 빠뜨리는 거 없는지. 그래서 행사한다고 주변에 널리 널리 많은 홍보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천천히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가 머물렀던 자리, 자, 깨끗하게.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내일까지 함께하고 있는 우리 성읍마을 민속체험축제.
저 마을의 임원분들하고 보존회 임원분들은 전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김철홍 이장님, 강희팔 보존회장님, 보존회 이사님들도 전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